오늘은 그래서, 공미 자리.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를 한번 찾아 봅시다. 누구 쓰지? 누구 쓰지? 누구, 누가 올릴까, 우리 팀에? 아, 잠깐만. 아까 누구라 그랬지? 프로메스 챔카라 그랬지? 이거 비싸지 않나? 2 8만아우 이거 비싼데? 얘 좋긴 좋다. 아, 근데 10만원이 모자란다? 주황 펠릭스, 아, 포트 아, 이거 만들라고? 아, 37만원. 아, 10만원씩 올라가네. 야, 요, 요, 요 아저씨 요 카드 팔줄 아네? 혹시 직업이 그쪽 아니세요? 살짝, 살짝 올리네. 어디, 저기, 이제, 40만원대 한번 추천해 줘보세요, 한 번. 계속, 계속, 이제, 이제, 소나타 한번 봤으니까, 그랜저 한번 볼게요. 로이스요? 근데, 룰브 로이스는 체력이 괜찮나? 야, 얘 피지컬이 증가했구나. 어, 40만원대 맞네, 40만원대네. 지단요? 이 280만원. 아니, 가, 왜 그래요, 갑자기. 갑자기 롤스로이스를 얘기하면 어떡해요. 선 넘었어, 지금. 잠깐만. 프로메스 얼마였지? 아이씨, 꽉 찬, 꽉 찬. 꽉찬 29만원이잖아. 30만원이잖아. 씨. 아 너무 많이 모자라는데, 이거. 다비드 실바요? 아, 다비드 실바? 와, 이 친구 한번 써보고 싶네? 어, 얘 괜찮은데? 얘 헌터 바으면 공격도 되잖아. 아, 오스카요? 오스카랑 한번 비교해볼까요? 오스카랑 유형은 비슷한데, 근데 이 지점에서 이게 가격 차가 두 배인 건다 이유가 있다? 오스카부터 써보자, 그러면. 그럼 이제 다시 손흥민하고 에투랑 투톱. 어, 여기 이제 스테이백 걸어주고 그래 야 상대 상대 배치 첼시다 오스카 니가 가서 어, 한번 눌러줘 어, 이 사람은 그래도 좀 침착한 편이거든요시소커아시소야또야티페널티아나패널티잘 못차는데 아이씨

근데 여러분 저기 22분이라 약간 너무 좀 성급한 것두도 있지만 오스카 존재감 하나도 없는데요? 네 어디 있는 거냐 오스카 지금? Do 아, 네가 자꾸 수비를 들어가면 어떻게 해? 아. 이게첫 경기 해보면 알아 이게보면각 <laughs> 나와 게임보면안 돼. 이 게임은 걔보면 안 돼. 이 게임은 걔보면 이 게임은 걔보면 안 돼. 이거 봐. 엉켜, 뭐가 자꾸. <목소리> 아.. h e y might be 아 어떻게 이걸 못아 아까 시소코 헤딩슛 충격이었다 진짜 아 어떻게 그걸 못 넣지 근데 확실히 아 이거 스테이백을 양쪽 양쪽 좀 풀백이 움직여주긴 움직여줘야 될 텐데 이걸 안 움직이니까 이게 안 움직이니까 너무 중앙으로만 공격이 되고 있었단 말이지 어쩌면 오스카가 그것 때문에 약간 손해본 걸 수도 있어 너무 공격 리 s 실 그렇지! 아, 실바가해야 되는 게 이거지. 어, 요정도면 만족이지. 깔끔한 패스 좋지. 지이런 에또. 아, 니지아, 니지아. 케 r 에 이젠 뭐, 이스라이 이아 아, 이걸 서서 잡냐 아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상태 되게 핑 핀... 엄청 안좋은거같은게 프레임이 너무 끊겨요 미쳤어 그냥 이거 영향있을거같은데? 선수들 움직임도 저쪽도 뭐 피해를 볼수도 있는거라 뭐 내가 불리하다 이런.. 이런 뉘앙스가 아니라 실바! 그렇죠. 이거 오른발 아니었어어 실바 침투 좋았다 이게 오스카와 실바의 차이죠 네. 벤 아, 아, 이거 이것도 풀어 버했다 어. 어. g o 이씨 걷어냈어야 되는데. 이거 이건 걷어냈어야 돼. 나이스. 자, 실버 가자. 아울. 퇴장 자 이제 자 수비의 퇴장이 될까 어. 야, 무조건 뭐 태클 걸면은 골 안나? 어? 야 근데 이 아저씨 이 사람도 진짜 대단한게 센터백 안는다 다드 간다. 아, 패스를 줘. g e n n 진짜 조심해야 돼. 한번더 t s a 마 e l well l 경기 끝 e d pass. And it might be a good pass. a 기 d you can hear exactly what I t h i 그리고 약간 이제 양쪽 풀백들 오버래핑 하는 거 걸어줘 가지고 또 중앙에 머무를 수가 있고 확실히 전략 전술은 이렇게 가야 돼. 역습되면 뭐 역습 나오면 그냥 기도해야지 못뭐 하냐?